파리, 도쿄, 워싱턴의 공통점이 뭔지 아나?
내가 여행 가고 싶은 도시들?
아이고, 내가 그런 의도로 물어봤겠냐고. 이름만 대면 누구나 다 아는 이 도시들에서 세계가스총회를 개최했다는 공통점이 있다는 거 아이가?
오, 그렇구나. 근데 그게 왜?
2022년 세계가스총회가 바로 여기 대구에서 개최된다 안카나. 가스산업의 올림픽, 대구에서 만나보세요.
세계 가스총회가 그렇게 대단한 행사인 거야?
당연하지. 가스산업이라 하면 세계에너지총회, 세계석유총회와 더불어서 세계 3대 에너지 분야 이벤트라고 불리거든.
그럼 참가하는 곳들도 어마어마하겠다.
90개국 350여 개 에너지 기업을 비롯해가 12,000여 명이 참가 예정인 그야말로 글로벌한 가스산업 올림픽인 게라.
그런 대규모 행사가 우리 대구에서 열린다니까 진짜 신기하긴 하다.
이게 다 그동안 갈고 닦은 대구의 위상 덕분인가 알겠나?
그럼 그렇게 큰 행사를 개최하는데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뭐라도 해야지.
아이고 마 됐다. 이미 대구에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마케팅에 목말라 있던 기업들의 참가 의향이 빗발치고 있고, 이를 다 수행할 수 있는 대규모의 전시 면적도 준비되어 있고, 손님들을 편안하게 모실 수 있는 숙박시설까지 대구에 쫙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구 정도는 돼야 세계 가스총회를 열 수 있죠. 아이고야.
왜 카노?
가스가 나왔네.
이런 썩은 개그 없어져야 돼. 소연아, 자, 지금 이 세계가스총회가 대구에서 어떻게 개최된 건지 아나?
아니?
2006년부터 적극적으로 온실가스를 감축해가 2007년에는 지자체 최초로 유엔 기후변화 협약에 등록도 한 덕분에 대구가 이번 가스총회 주제인 지속 가능한 미래에 가장 부합하는 탄소 중립 도시라서 개최되는 건데 이런 게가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야. 2003년 유니버시아드 대회부터 해가 쭉쭉쭉 2015년 세계 물포럼까지 국제적 행사를 개최해서 준비한 도시라고 세계의 명성이 자자한데 이런 개그는 안 됩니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다음 멘트는 좀 기네. 네가 좀 대신해라.
이런 큰 행사들이 대구에서 개최되면 뭐가 달라져? 달라지지. 2015년도에도 세계 물포럼을 대구에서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대구의 물산업 클러스터가 조성돼가 물산업 중심 도시로 발전했다 아이가. 일자리도 늘어나고 경제도 살고. 아, 진짜? 그럼 앞으로 가스 에너지 산업도 발전하는 대구가 될 수가 있겠네.
혼자 잘하네. <laughs>
세계 가스총회 개최지의 자부심. 가스산업의 발전과 가스에 관한 지식과 기술을 나누는 대구 세계가스총회.
방문하는 많은 분들이 행복하고 따뜻한 도시 대구의 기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시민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2022년에 열리는 대구 세계가스총회 생생한 현장 보고 싶으시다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안녕!
안녕.